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칠십구 점 삼공 원에서 연이은 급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팔십육 점 삼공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십구 점 육공 원, 목표가 칠십 원, 목표 수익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삼십칠 점 사공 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십일월 일일 새벽 세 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칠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십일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이 정확히 제가 추천드렸었던 시월 삼십일일 이날 기점 이후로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와주었죠. 정확히 문자 내용에서도 제가 일주일, 일주일 이내에 급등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몇 시간 뒤에 바로 세 시죠. 십일월 일일 세 시에 몇 시간 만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앞전에 이 시월의 시작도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큰 상승 랠리 적중했는데요. 자, 십일월, 십일월의 시작도 이런 식으로 적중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영상으로 추천드리고 며칠 만에 수익 적중 다 보여드립니다. 어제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이 구독자님들은요, 무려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을 텐데요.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 코인 이 주체 세력이요, 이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앞전 구간에서 큰 낙폭이 나왔었던 이 구간의 악성 매물대를요, 큰 거래량과 동시에 이 상승, 이 물량을 다 받으면서 상승 장악해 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조막손 세력이 아닌 이 메이저 세력이 작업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후에도 여전히 우상향을 해주면서 이 고점에서 숨고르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 구간으로 이 상단 채널 라인 이 백십 원 구간까지는 가볍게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큰 낙폭이 나오기 전에 오랜 시간 동안 이 지지를 받아주었었던 이 지지 라인이 강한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이지만 현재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돌파 안착 해주었기 때문에 이 추후에는 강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 코인, 이 단기적으로 이전이 고점 라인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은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 코인, 이 강한 저항 작용을 하던 이 상단 채널을요, 돌파하고 안착해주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즉 이 상승 국면의 초입, 이 본격적으로 지지받고 파동을 만들어주면서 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잦은 이 매집봉과 동시에 물량을 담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은요, 언제라도 이 폭발적인 펌핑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를 아무 타점에서 들어가시면요, 손실 또한 크게 보실 수 있고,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 상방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일시적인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은 배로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코인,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요, 바닥권에서 돌파해주면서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이 수렴 끝자락에서 큰 거래량과 동시에 앞선 이 단기 낙폭분, 이 패닉 셀이 나와주었었던 이 구간을 one way로 이런 식으로 장악을 해주고 있다는 것은 이 본격적인 이 주체 세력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고점 위치에서는 무질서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